첫 번째 방법은 dim 명령어를 쓰시거나 버튼을 누르는 거죠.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 여기에 대한 스타일을 얘랑 똑같이 맞춰줘야 되는데 똑같이 만들어주는 명령어 엠에이라는 명령어로 클릭, 클릭해주시면 치수 스타일, 즉 dim 스타일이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께서 이것저것 세팅을 돌아가시면서 바꿔볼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복사 기능을 활용하는 겁니다. 우리는 카피로 삼천짜리니까 오른쪽으로 똑같은 길이만큼 복사를 해주는 거예요. 삼천. 그러면 삼천이 끝나는 곳에서 다시 삼천이 생기겠죠. 카피 대신에 미러를 활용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미러. 중심선의 끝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dimco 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dimco 확인 S 확인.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 내가 넣고 싶은 치수의 방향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이 삼천의 중심을 기준으로 왼쪽 끝에서 시작하려면 왼쪽 부분 아무데나, 오른쪽 방향으로 가고 싶으면 오른쪽 방향 아무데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아무데나 클릭해 주시면 끝점으로부터 치수가 돌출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중심선 끝에 정확하게 클릭.